자, 삼 쿼터 시작합니다. 화우는 한정호 선수가 이끌고 있는데 없고요.
오, 라소의 수비가 밀렸는데 빠졌고요. 본인도 알아요. 살짝 빠졌다는 걸.
예. 자, 이창민.
잘 찢었고요. 미들.
이야, 뱉었어요.
야, 슈퍼미 차다운.
하다운!
아유, 메이드 해줘야 되는데. 아, 근데 미래가 촉망받는 선수인 건 확실해요.
예. 자, 이민재.
이민재 잘 뺐고요. 좁아요.
네.
불안불안한데요.
정인석 올라가겠죠?
박 정인석 nothing이고요.
와우.
자, 이창민 마법이 나오려나요? 이창민 빨라요. 원투. 아이, 본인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하. 예.
그렇죠. 본인이 했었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 했었어야 돼요. 예. 이창민이 오늘 좀 부진하네요.
예. 이창민 치고 부진하죠, 사실.
네.
예. 자, 이민재.
아우, 수비 좋아요. 박병삼, 이재호 빠졌어요. 자, 밀어야 돼요. 이창민.
자, 자, 가나요?
계속 밀어줘야 돼요.
서서 쏘겠죠?
쓰리 짧아요. 와, 이창민.
아, 정말.
아, 잘합니다.
아. 어디서 역전 화우.
네.
아, 자, 더바스켓 결국 이민재 공격이 필요하겠는데요. 어?
이민재까지 무리였고요.
네.
오, 크로스오버!
자, 이창, 어, 설마요.
이야, 이창민! 야!
설,
크로스오버 이후에, 자, 이창민!
자, 설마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무슨 상황이죠? 일단 이십팔 대 이십사로.
자,
뭐죠, 이 운영은?
자, 이창민이 좀 부진했다라고 하자마자 두 방을, 한 방은 뭐 그렇다 쳤는데 크로스오버 삼 점은 진짜 미쳤어요.
두 방을? 예. 예. 예, 아하.
와.
밸런스가 어떻게 잡히지? 벤치에서 한정원 선수가 딱 그걸 잡아주네요.
네.
자, 경기 재개됩니다. 더바스켓 공격이고요.
네.
자, 스코어 어느새 사 점 차. 더바스켓이 어떠한 방법으로든 득점이 필요합니다.
자, 이재호. 이재호 nothing이고요.
어이, 그 절대 걸려요. 아, 좋습니다. 박경선 좋은 리바운드.
자, 임윤재 잘 났고요. 잘 돌아나왔고, 임윤재.
정희섭, 야,
그 전이에요, 그 전이에요. 그 전이에요. 네.
참 정희섭 선수도 대단합니다.
네. 삼 점에만 서있다 어느새 또 커트인 들어와서 로우를 잡았고요.
예, 그 활동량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심판분들이 이거 좀 잡아줘야 돼요, 좀. 네. 콜을 좀 소프트하게 좀 잡아준다든지.
예,
그지, 끌려, 경기가 끌려가고 있거든요.
예, 대단하네요.
예, 하다 하면 좀 잡아주고. 자, 정확히 볼 필요성이 있어요.
아, 화우 십삼 번 선수 좀 이렇게 하긴 하네요.
예, 팡팡 치거든요.
예. 정임진? 어, 그냥? 네.
그렇죠. 불어줘야 돼요. 예. 이건 좀 잡아줘야 돼요, 심판분이. 네. 십삼 번 선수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거건데, 안 불면 해도 되는 건데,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네. 네.
야, 잘 동이, 그렇죠.
어.
거칠 때는 콜이 좀 소프트할 필요성은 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팀파울 세 개째죠, 화우.
네.
자, 이재호, 이민재. 어우, 손이 막 나오네요. 자, 이민재. 이재호가, 어우, 길고요.
그리고요. 아우, 차다운 리바운드 좋아요. 까도 줘야죠. 그렇죠.
자, 좀 볼을 튀기려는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뭐죠, 이거?
오! 이야, 이창민!
이게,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laughs> 자, 비디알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농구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아니, 안 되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laughs> 이게 원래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커리인가요? 릴라드가, 릴라드인가요? 릴라드에 가깝죠, 이건?
어, 그렇죠.
그죠?
아, 이게, 네.
자, 잠재워 볼입니다. 와.
아, 이게 뭐죠? <laughs> 정희섭, 야, 이게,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건데, 아, 이 로,
정인석, 야, 소방수예요. 불을 껐어요, 일단. 네. 더 잡아줘야 돼요. 쏩니다. 로고샷입니다, 거의. 그렇죠.
야, 진짜.
와, 미쳤습니다.
열렸나요?
났어요. 한정우 안 쏘고요. 스크린 맞고요. 잘 세웠고, 이창민 또 이렇게 놓으면 안 될 텐데요.
또요? 어우, 네, 잘 맞고요.
자, 자, 잘 갔고요. 잘 줬고요.
자, 이재호? 어?
이재호.
야, 좀 급했죠? 예.
아, 뭐 좀 급했어요, 사실.
네.
좀만 천천히 쏴도 됐을 텐데.
차라리 드리블 튀기면서 컨트롤 해버렸으면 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예.
네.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 약간 더바스켓이 되게 노련한 팀인데 약간 좀 up-tempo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창민 때문에요. 아, 아 이게 맞기 너무 힘들어요, 리듬이.
와.
예.
아, 진짜 대단하네요, 이창민.
아, 진짜 제가 이제 대입을 해봐도, 야, 이거 진짜 좀 맞기 힘듭니다, 사실.
네. 예. 자, 스코어 삼십일 대 이십칠로 화우가 사 점 앞선 가운데 화우 타임아웃입니다. 야, 이게 뭐지? 근데 더바스켓 잘하네요. 와. 자, 이런 공 찍겠죠? 네.
아, 저 운영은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저렇게 좀 잡아줘야 됩니다. 아, 이게 끌려다니면 안 돼요, 경기를.
예. 사실 이미 땅에 찍었기 때문에 플레이를 하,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좋아, 좋은 지적입니다. 마스크 똑바로 써.
네.
네.
삼십일 대 이십칠. 재밌네요, 게임은.
안정훈.
이동훈. 스크린 맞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지가 나와야죠. 그렇죠.
자,
네. 홀은 이제 앞으로는 소프트해질 거예요. 이거 끝날 때까지는.
맞습니다.
네.
자, 삼 쿼터 남은 시간 삼 분.
박병삼의 해지는 완벽했고요. 네.
예, 확실히 수비가 좋습니다.
그렇죠. 면 마스크 써야 될 거예요. 덴탈은.
네.
자, 이 코로나가
여러 힘들게 합니다.
예, 열악합니다.
지금. 네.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네. 이 열정도 대단하고요.
네. 자, 어쨌든 많이 흥분됐던 분위기가 가라앉았을지 양팀.
그렇죠.
음. 자, 이경락이죠?
자, 이창민한테 갔고요. 이재호 대 이창민. 크로스오버. 우와!
어, 뺏어냈어요.
이거
박종범!
이창민 말리면 안 돼요.
왜 안 하죠? 네.
삼십일 대 이십구.
정말 밀고 까고 막 이렇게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해야죠, 플레이.
네.
네. 뭐
한정우 포섭 잡아요. 잘 줬고요.
잘 봤고요. 아, 길어요.
길어요. 화우의 단점이 이제 비선출인데.
예. 이런 슛이 에어 볼이 나는 건 조금 안 좋죠. 네.
네. 자, 야, 영리합니다.
박병삼!
야. 차다운이 영리한 수비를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박병삼 그냥 갖다 박았어요, 사실. 예.
맞습니다.
근데 역시나 차다운은 손을 넣어줬고요.
예.
네. 손만 들고 있어도 사실 nothing인데.
네. 자, 박병삼 일 구.
야.
이 구.
이구, 자.
아, 오늘 박병삼 선수 슛감이 확실히 좋네요.
네. 삼십일 대 삼십일.
네, 손끝 감각이 살아있는 박병삼.
네.
다시 동점이고요. 이창민, 한정훈,
한정훈.
차다운, 어이구.
차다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불안합니다. 걸렸고요.
자, 이게 문제인데.
아, 이게 문제예요.
자, 박종범 원투.
박종범 스텝 좋아요, 스텝 좋아요. 야, 야, 제로 스텝.
야, 이거.
야.
야.
자, 이창민. 안 놓고요. 아유, 이거 메이드 해줘야 되는데 이걸 왜 못 넣으신가요? 야, 자, 불을 끄나요?
자, 정인석.
불을 끄나요? 정인석.
아, 뺐어요.
야, 임윤재 파울성 있었는데 nothing이고요. 야, 임윤재.